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야인시대 플래시 게임입니다. 같이 보러 가시죠. 자, How to play. 게임 방법을 보면은 A는 일반 공격, S는 필살기, 필살기를 사용 시 에너지 소모를 한답니다. 키보드 화살표로 좌이동, 우이동 할 수 있고 방어도 할 수 있네요. 같이 위키는 점프, 아래키는 앉기, A와 위에 키를 같이 누르면 날라차기, A와 밑에 키를 누르면 앉아차기. 여기 보시면은 김두한으로 하야시를 이기면 복권을 드립니다 라고 있는데, 김두한으로 하야시를 이기면은 복권을 받으라는 창이 나옵니다. 뭐 지금은 안 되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김두한으로 여기 밑에 있는 다섯 명 캐릭터 잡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스! 자, 시작! 자, 김두한의 기본격은 이렇게 발차기입니다. 필살기 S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바로 차는 건데 저거 진짜 쓰레기예요. 쓰지 마시고 일단 이 게임을 꼼수로 깨는 게, 쉽게 깨는 게 지금 제가 하는 거랑 똑같이 점프하면서 A만, 기본격만 하면은 진짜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일단 미러전인 김두한 저리 가고 바로 잡아주고, 다음은 문영철. 이게 야인시대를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테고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이제 어릴 때 정말 좋아하던 드라마였는데, 제가 아마 일곱 살인가 여덟 살 때 이제 그때 봤던 드라마인데, 싸우는 장면이 너무 멋있고 연기하시는 분들도 멋있고 이제 드라마에 나오는 캐릭터들도 너무 멋있어가지고 제가 정말 좋아했고 이제 많은 분들도 아마 좋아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개코. 그 저는 이제 야인시대에서 개인적으로 이제 쌍칼 역을 맡으신 박준규님을 되게 좋아합니다. 박준규님을 좋아하는 것보다 쌍칼을 좋아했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어릴 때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름이 너무 멋있었어요. 뭔가 칼 들어가고 쌍칼. 그, 그리고 캐릭터가 쌍칼을 썼거든요. 칼을 딱 던지는데 그게 너무 멋있었습니다. 다음 구마적. 그리고 구마적하고 쌍칼하고 또 싸우는 명장면이 또 있습니다. 그것도 되게 멋있어요. 이게 제가 너무 어릴 때 봐가지고 모든 장면이 다 기억이 나진 않거든요. 솔직히 기억이 나는 게 이렇게 조금 조금밖에 안 나는데, 그래도 정말 제가 이 드라마를 정말 좋아했다고 어릴 때 많이 챙겨보고 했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제 또래 애들도 정말 좋아했어요. 백이면 백 다 야인시대 말하면은 다 알고 다 좋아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하야시. 또 노래가 되게 유명했잖아요. 노래가 바람처럼 스쳐가는 정열과 낭만 뭐 이런 노래가 있었는데 되게 유명했었습니다. <laughs> 부르려니까 좀 민망한데 어쨌든 그런 노래가 되게 유명했었어요. 엄청 인기도 많고 그 당시에는 모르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일단 이기면은 이렇게 김두한으로 하야시를 이겼습니다. 복권을 받아가세요 라고 뜨죠. 근데 원래는 이 다섯 명을 다 잡으면은 따로 엔딩 장면이 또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앞으로 말 잘 들어라 아그들아, 행님 졸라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해본 게임 야인시대 플래시 게임이었고요. 어, 옛날 추억도 생각나고 옛날에 정말 재밌게 봤던 드라마여서 캐릭터들이 잊혀지지가 않네요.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자, 어쨌든 게임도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